오늘 공개된 남북정상회담 회담장 내부 모습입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바로 여기 회담장 정문 입구로 동시 입장합니다. 정상회담 테이블은 궁궐의 교각 난간 형태를 모티브로 두 개의 다리가 하나로 합쳐지는 모습으로 제작됐습니다. 라운드형 상판으로 제작해 물리적인 경계와 분단 칠십 년이란 심리적 거리감을 줄이고자 제작됐다는 게 청와대 설명입니다. 테이블 폭은 정상회담이 열리는 이천십팔 년을 상징해 정상들이 앉는 테이블 중앙 지점의 테이블 폭을 이천십팔 밀리미터로 제작했습니다. 가운데 우뚝 솟은 의자 두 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앉는 곳입니다. 한국 전통 가구의 짜임새에서 볼 수 있는 연결 의미를 담은 디자인으로 제작됐고 등받이 최상부에 한반도 지도 문양이 새겨졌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한옥의 대청마루를 모티브로 한옥 내부 느낌이 나도록 조성했고 못이나 접착제 없이 끼워 맞추는 방식으로 제작된 전통 창호를 설치했습니다. 이번 회담을 계기로 견고한 남과 북의 신뢰관계가 오래 이어지길 희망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카펫은 푸른 계열로 한반도 산천의 푸른 기상을 회담장 안으로 들여 이번 회담이 한반도 평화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회담장에 있는 유일한 미술품, 금강산을 십여 차례 방문해 금강산 십이경 등을 그렸던 신장식 작가의 작품인 상팔담에서 본 금강산입니다. 남북 화해와 협력의 상징인 금강산을 회담장 안으로 들여 이번 회담의 성공적 개최를 소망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이제 남북정상회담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문 대통령과 김 위원장, 이 공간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요?